안녕하세요. 패션파워 트위키 플리츠입니다. 제가 요즘은 너무 바빠서 저희가 정말 주름옷의 초성수기잖아요. 그래서 너무 바빠서 영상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찍고 있습니다. 찍을 때마다 좀 여러 개를 한번 찍어 볼게요. 최대한 다양한 옷과 코디를 보여드려야 되니까 제가 최대한 여러 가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슈트 나시와 팬츠 세트인데요. 비쌉니다. 비싼 편이에요. 제가 팬츠와 탑 모두 89,900원씩 판매하고 있으니까 저희 다른 슈트보다 비싼데요. 비싸게 나왔습니다. 너무 고급스럽기 때문에 그냥 사진상으로 보셨어도 굉장히 예뻤을 텐데요. 실제로 보니까 더 예쁩니다. 제가 요즘 너무 죄송한 말씀 드리지만 지금 국경이 다 폐쇄가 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출장을 다녀온 지 벌써 5개월, 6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신상을 저도 받아봐야만, 한국에 들어와야만 제가 구경을 할 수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 부분은 조금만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실제로 보니까 더 예쁩니다. 이미 주문이 많이 들어왔어요. 사진만 보시고 저희가 모델 착용 컷을 최대한 지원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사진만 보시고, 그리고 퀄리티는 트위키 플리츠의 퀄리티를 믿으시니까 그냥 다들 알아서 주문을 하신 것 같습니다. 요 나시 제품이요, 굉장히 박시합니다. 99 사이즈 손님들이 주문하셨어요. 제가 주문하시라고 했습니다. 사이즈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A라인으로 퍼지기 때문에 몸매가 완전히 가려져요. 이렇게 좀 살이 좀 8899 사이즈 입으셔야 되는 분들은 이런 가로주름 옷이 더 좋습니다. 이런 가로주름 옷이요, 몸매 라인을 훨씬 더 많이 감춰줘요. 세로주름 원피스는 양옆으로 늘어난다는 장점은 있지만 그런 좀 몸매가 좀 드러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요 롱 나시, 아무래도 나시니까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요거 가디건을 한번 살짝만 걸쳐볼게요. 그 컷도 구경을 하시고요. 요 팬츠가 그렇게 짧지가 않습니다. 한 입었을 때 통장 80cm 이상이 나와요. 그리고 바지 역시 이렇게 가로주름으로 허벅지 라인이 다 감춰줍니다. 완전히 다 감춰져요. 너무 예쁘죠? 라인, 울퉁불퉁한 라인이 전부 다 감춰지고요. 블랙에 노란 꽃, 그리고 요거 블루 컬러도 있는데 블루 컬러는 주문이 안 들어왔습니다. 네, 블랙만 주문이 엄청 많이 들어왔습니다. 블랙에 노란 꽃, 그리고 노란 꽃에 이런 핑크, 하늘, 보라 포인트 이런 게 있어서요. 전혀 어두운 블랙이 아니에요. 너무 화려하고 화사한 블랙입니다. 팬츠, 탑 모두 이렇게 몸매 라인을 싹 감춰주고요. 아무래도 팔뚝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자켓을 하나 살짝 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요 큰 카라의 비카라 자켓을 제가 잠시 입혀봤습니다. 사실상 그냥 입으셔도 돼요, 여름에는. 근데 플리츠 자켓은 워낙 가볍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돌돌 말아서 가방 속에 쏙 넣어놓고 다니시다가 팔뚝이 좀 민망하다 하실 때만 잠깐 잠깐 꺼내서 이렇게 팔뚝을 살짝 가려주시기 아주 좋습니다. 역시 슬리브가 이렇게 옆으로 늘어나는 슬리브고요. 그리고 이 자켓도 전체 가로주름이에요. 그래서 몸매 라인을 싹 가려주기 아주 좋습니다. 여밈이 없기 때문에 그냥 걸쳐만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카라도 완전 크고 와이드하면서 예쁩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색깔은 아이보리색인데요. 저희 기존에 베이지색이 없어지고 아이보리보다 살짝 진한 크림색, 제가 이거 크림색으로 판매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같이 입으시면 아주 예쁩니다. 같이 입으셔도 되고요. 사실상 그냥 나시로 입으셔도 됩니다. 요거 상의 원피스도 있거든요. 제가 원피스 한번 입혀볼게요. 네, 원피스와 팬츠를 같이 입혔습니다. 이렇게 입으셔도 당연히 됩니다. 원피스에다가 팬츠를 입으셔서 이렇게 롱블라우스에다가 팬츠를 입은 느낌으로 입으셔도 되고요. 역시 완전 넓습니다. 제가 이거 99,900원, 즉 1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근데 웬만한 원피스보다 나으실 거예요. 이렇게 옆부분이 트여 있어서 단독 원피스로 입으시기보다는 꼭 요 꽃바지, 같은 세트의 꽃바지 아니시더라도 그냥 일반 레깅스 정도는 입고 꼭 입으셔야 됩니다. 원피스라고 해서 단독으로 입을 수 있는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좀 솜씨가 좋으신 분들은 이 옆을 좀 꼬매가지고 단독 원피스로 입으셔도 되긴 됩니다. 그리고 이게 가로주름 옷이기 때문에 역시 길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옷걸이에 좀 걸어두셔서 기장을 좀 길러서 단독 원피스로 입으셔도 전혀 무방합니다. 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왜 베스트셀러인지 단숨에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슴 둘레도 엄청 커요. 엄청. 한 120, 30cm 아주 너끈합니다. 요 마네킹 정도라면 두 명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예요. 사이즈 99 사이즈 이상 되시는 분들 엄청 엄청 강추합니다. 너무 예쁘죠? 제가 지금 시스루에 폴라 티셔츠가 있어서요. 마지막으로 요 바지에다가 그 티셔츠만 한번 입혀볼게요.
네, 제가 요 티셔츠의 모양을 좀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정말 일부러 이렇게 좀 비치는 정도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바지 위에 빼서 잠시 입혔어요. 제가 사실 요 티셔츠 원피스, 나시 원피스 안에다가 입을 건데요. 요 티셔츠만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참고 컷으로 보여드립니다. 제가 요 티셔츠를 설명할 때요, 비침 심함, 시스루, 이름도 시스루고 비침 심함, 완전 비침, 완전 비친다고 설명을 해드렸어요. 꼭 이너로만 입으셔야 되고요. 이렇게 나오도록. 저희 제품이 어쩔 수 없이 좀 비쌉니다. 요 기본 티셔츠 아마 저가 제품 3만원 이런 거 많이 팔더라고요. 근데 저희 손님들은 저희 제품의 퀄리티를 아시기 때문에 3만원은 제가 가져오는 가격도 안 됩니다. 저희 이거 65,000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잘 팔리진 않아요. 워낙 럭셔리한 손님들만 일부 구매를 하시는데요. 잘 팔리진 않습니다. 워낙 저가 제품이 시중에 많이 떠돌기 때문에. 하지만 저희 제품은 퀄리티가 정말 좋다. 65,000원도 싸다. 이 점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잠시 보여드리고요. 이제부터 원피스랑 이것저것 입혀볼 거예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